여러분 반갑습니다. 짱구박사입니다. 다들 오늘 시장 대응 잘 하셨습니까? 최근에 워낙 네, 미국 시장이 흉흉하고 또 종목군들이 많이 빠지면서 미국장이 정말 초토화되는 상황이 매일같이 진행이 되고 있고, 특히나 테슬라는 정말로 많이 빠졌죠. 사백팔십 불에서 이백십 몇 불까지 빠졌으니까 뭐 주가적으로 보면 일단은 오십 퍼센트가 넘게 하락을 했고, 예를 들어서 투엑스라든지 쓰리엑스는 둘 다 네, 하락폭은 깡통을 넘었죠. 고점 대비해서는. 그만큼 테슬라의 하락이 정말 어마무시하게 어, 나오면서 미국 시장을 많이 흔들어 놓고 있는 상태에서 수많은 빅테크들, 그 다음에 뭐 팔란티어 하락과 함께 많은 에이아이, 로봇, 뭐 양자, 뭐 할 거 없이 굉장히 많은 종목이 미국 시장에서 하락을 좀 보였고, 아직도 그 하락이 좀 진정이 좀 덜 되는 덜 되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 위치상으로 미국 시장을 볼 때는 네, 추가적으로 빠지더라도 이, 삼 퍼센트 정도의 하락 구간 정도 남아있다고 일단은 생각이 좀 드는데, 어, 참 많은 이슈들이 계속 시장에 음, 노출이 되고 있습니다. 어, 매일 자고 일어나면 이제 트럼프 미 대통령은 트윗으로 이런저런 내용들을 자꾸 날리고 시장에 화두를 던져주는 가운데, 뭐 관세 부분에서는 뭐 캐나다 뭐 관세를 부여했다가 또 이제 취소하고, 또 오늘은 갑자기 이제 일본의 쌀 관세 칠백 퍼센트 뭐 부과한다라는 등, 또 유럽은 미국향 사십일조 규모의 관세 부과를 준비하고 있다는 등등 여러모로 참 아직까지는 노이즈가 참 많은 부분인데요. 미국 시장의 경우에는 이제 우려했던 몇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정부 셧다운 관련된 예산안 통과 문제인데요. 일단 오늘, 어, 예산안은 우리나라 장 중에 통과가 돼서, 어, 잘 마무리가 됐고, 장중에 통과돼서 잘 마무리가 됐고, 나머지는 이제, 어, 오늘 밤에 있을 씨피아이인데, 이 씨피아이 인베스팅 닷컴에서 나오는 씨피아이는 일단은 대폭 떨어져서 발표가 될 것이다, 이렇게 일단은 예상치는 나오고 있는데요. 뭐 한 리서치, 미국 리서치 센터 보고서에 의하면은 씨피아이는 더 큰 폭의 하락을 보일 것이다 라고 합니다. 이런 부분들이 일단 단기적으로 우리 증시를 얼마나 끄집어 올려줄지가 일단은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 오늘 국내 증시가 유독 정말 강했습니다. 여타 아시아 증시 대비해서 어제 오늘 이틀 동안 굉장히 강한 흐름을 보여주었고, 특히 아이티 반도체가 상당히 많이 올라와 주면서 시장을 좀 끌어올렸는데요.
뭐 범용 디램의 가격이 일단 조금 상승했던 부분, 그 다음에 낸드 플래시 가격이 이제 조금 상승을 했죠. 작년에 이제 예를 들어서 사 불짜리 뭐 낸드 플래시였다면은 지금 뭐 이 점 삼 불, 이 점 사 불 해서 여전히 많이 떨어져 있는 구간인데 소폭 반등이 나왔다라는 부분들이 일단은 시장 전체 심리적으로 많이 주가들이 밀려 있는 상태에서 강하게 들어 올려 주었던 부분이었던 것 같고, 또한 이 가운데 제가 굉장히 의아했던 부분이 이 파생 쪽에서 부분이었습니다. 외국인들의 최근 이, 어, 선물 포지션이 급격하게 이 선물을 아래로 위에서부터 숏 포지션을 잡아서 끄집어 내려놓은 부분인데, 어, 미국은 빠지면서 우리나라도 같이 빠질 걸로 예상하고 강력하게 들어온 거겠죠. 근데 그게 제가 볼 때는 싹 물려버렸다. 그럼 이 과정에서 제가 얼추 이제 대충 계산을 해보면 천억 이상 손실로 잡히던데, 오늘 왜 이렇게 <clears throat> 이런 포지션을 가지고도 지수가 이렇게 강하지 해서 이제 그 미결제 약정하고 유월물 이제 미결제 약정을 좀 보니까 와, 급격하게 네, 에스피라는 게 있어요. 이 에스피라는 게 있는데 에스피로 값을 치르고 롤오버를 엄청나게 지금 어제 오늘 진행을 시켰구나. 아, 그래서 지수가 급격히 올라갔구나. 이렇게 일단은 저는 개인적으로 해석을 좀 합니다. 그래서 이번 만기를 앞두고 어쩔 수 없이 지수를 끄집어 올려야 되는 이슈가 발생을 했다. 에, 롤오버를 해야 되고 그런 과정 속에서 주가가 올라가고 아무튼 수급적으로 파생적으로 이런 이슈가 있었다 정도로 생각을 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이게 굉장히 궁금해서 어, 장 끝나고 이리저리 종목을 둘러보다가 생각했던 내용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죠. 데이터의 변화에 오랜만에 강했던 반도체 섹터, 조선과 방산의 수급 변화, 생각 이상으로 강한 한국 시장 바닥이 나온 건지 아닌 건지 개인적으로 많은 고민이 됩니다. 근데 어, 강하다라는 거는 인정을 해야 될 것 같고, 어, 시장이 올려칠 때 사실은 그 전 같으면은 반도체가 뭐 잘 못 갔죠. 어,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주기적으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고 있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상태인데, 딱 반도체와 화장품 같은 경우에는 어제도 수출 데이터가 좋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수출 데이터 넘버스로 지금 올라왔다라고 보여주고, 제약바이오는 상대적으로 이번 반등에서 많이 약한 흐름을 보였다. 이차전지도 반등이 좀 약하긴 한데 일단 양봉으로 마감이 된 부분인데, 이차전지 관련해서는 유럽의 노스볼트가 이제 파산 신청을 했습니다. 이건 하나의 재료가 되는 거고요. 독일에서 이 전기차 보조금을 어, 확정을 지었네요. 어, 이게 이제 나오지 않아 가지고 어, 이차전지 종목군들이 힘들었는데 노스볼트의 파산과 전기차 보조금, 네, 두 가지가 나왔기 때문에 내일 이차전지 종목군들은 나쁘지 않겠는데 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이차전지 종목군들이. 자, 오늘 시장 보면 어제와 정반대로 상승 종목 수가 월등히 많은 상태에서 특히 코스피 백일 점 팔칠 퍼센트가 상승했는데요. 여기서 이제 이 고려아연이 또 이십육 퍼센트가 올랐으니까 고려아연의 이 시장 교란이 약간은 좀 있었겠다 정도 생각을 해보면서 상당히 코스피가 강한 흐름으로 마감이 됐고, 코스닥도 일 퍼센트대면 견조한 상승이 나왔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번에 지수가 오르고 내리고 하는 과정 속에서 신용은 청산이 안 돼서 흘러가고 있네요. 신용이 많이 쌓이는 거는 그리 달가운 거는 아니고요. 외국인들 선물 누적 삼조 오천억 이번에 롤오버 시켜가지고 유월 달에 변동성을 만들 요인으로 작용할 것 같습니다. 미국 시장은 매일같이 변동성이 큰 시장이 펼쳐지고 엎치락 뒤치락 중에 있으며 관세 이슈 또한 치고받고를 반복하고 있는 상황에서 미증시는 전일 추가 하락은 하였는데, 일단 하락의 폭은 줄어들어 반등을 모색하는 흐름이 보이면 마감이 됐다. 캐나다의 관세 이슈는 캐나다 일단 한번 물러나고 미국은 이십오 퍼센트 그냥 부과하는 걸로 마무리되는 듯 하나, 이유가 미국의 관세 부과를 하는 등 여전히 관세 이슈는 계속 진행이 되는데, 이런 게 이제 어 시장에서 상수로 작용을 할 때 상수로 작용을 할 때 더 이상 이제 이 관세 노이즈에서 좀, 좀 자유로워질 수도 있겠죠. 어, 그런 구간이 나오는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전일도 그렇고 오늘도 한국 시장이 글로벌 증시에서 제일 강한 모습을 좀 보였습니다. 특히 반도체 섹터가 디디알 파이브 가격이 서서히 올라서면서 안그래도 이월 수출 데이터도 나쁘지 않은 상태에서 최근 조정폭이 큰 자리에 강하게 코스피 코스닥을 끌어올리면서 양지수 강하게 마감이 되었습니다. 삼월 선물옵션 동시만기를 앞두고 외국인들 대량 숏 포지션의 대량 손실 구간인데, 지금 상황으로 본다면 이거 대량으로 그냥 유월물로 롤오버 시키는 작업이 진행이 어제 오늘 빠르게 진행이 되었던 것으로 보여지고요. 통상적으로는 이런 현상은 잘 안 나오는데 이렇게 되었다라는 것은 참 의아한 부분인데요. 그만큼 지수의 위치가 더 빠지기 어려워 보인다라는 시장의 합의라고 볼 수 있을 듯 합니다. 반도체 섹터의 흐름의 변화 연속성을 띌지는 일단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엔비디아의 지티씨 어, 이공이오를 지금 이제 다음 주니까 다음 주를 앞두고 있는 상태에서 반도체 주들이 제법 움직이는 부분이에요. 또 젠슨 황의 립 서비스가 그 다음 주에 진행을 앞두고 있다 보니까 이런 반도체 관련주들 좀 올라오는 흐름이 진행이 되는 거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런 관점에서 이제 반도체 종목군들이 상당히 좀 강했는데요. 워낙 또 많이 빠져 있는 상태라 좀 더 추가 상승 가능성도 일단은 있지 않겠냐, 이제는 그런 생각도 한편으로는 듭니다. 오늘 뭐 쓰리 에어로로직스 관련해서는 삼성 하고 애플하고 엘피더블유 디램 개발을 한다. 여기에 엘피디디알 파이브 엑스 디램 제공 부각이 언급이 되면서 일단은 오늘 반도체가 센 상태에서 강세를 좀 보였고요. 아마 내일 갭 뜨고 나서 또 계속 반도체 종목군들 움직임을 좀 보일 건데, 지금 오늘 일단은 올라간 종목군들 보면 이제 에이아이 가속기 관련해서 이수페타시스, 두산, 그리고 파미셀이 두산 향으로 에이아이 저율, 저유 전율 소재 납품으로 영업이익이 급증하고 있다라는 이슈에 파미셀이 거의 신고가, 그러니까 박스권 상단까지 올라왔는데 추가적으로 급등하는지 내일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반도체의 에이아이 가속기 향은 이수페타시스, 두산, 그 다음 파미셀까지 이제는 같이 넣어놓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음, 넣어놓고 봐야 될 것 같고, 내일 아침에 이제 미 증시가 예를 들어서 급등 마감을 하게 되면 어제 오늘 또 반도체가 또 많이 올라가 있는 상태라 반대로 시가가 높게 뜨고 또 밀려버릴 수도 있는 부분이라 사실 굉장히 좀 어렵다. 이런 부분들이 어, 바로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에 대한 고민을 하는 게 참 어렵다, 이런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지수가 반등하면 그간 강했던 방산과 조선의 흐름이 흔들릴 수도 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어제 어, 내심 말씀을 좀 드렸는데요. 오늘 저는 개인적으로 좀 아쉬운 매매가 좀 많았어요. 어, 현대로템 같은 경우에도 시가 재돌파에 어, 매수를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고, 어제 회원님들한테도 그런 언급을 하고 종배도 하고 넘어오긴 했는데, 어, 시가에 팔아버리고 그 타이밍에 다른 종목군들을 보다 보니까 좀 놓쳐버렸습니다. 이런 것도 오늘 뭐 저도 개인적으로 매매를 하면서 기록에 좀 남기면서, 아, 가급적으로 어, 종목을 볼 때는 전일 계획을 했던 종목군들을 아침에 미리 그냥 그걸 위주로 먼저 보고 그 다음에 당일 이슈가 생긴 쪽으로 시선을 돌려야 되겠다라는 생각. 매번 저도 똑같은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사람이라는 게 이 시세판이 움직이고 종목군들이 튀어나오고 하다 보면 이 종목 저 종목 돌리는 사이에 어떤 종목군들은 시세가 분출돼 버리고 한참 뒤에 추격 매수를 하게 되고, 그런 일이 사실은 비일비재하게 발생을 합니다. 비일비재하게 발생을 하고요. 아, 현 시간 뭐 씨피아이 어, 예상치보다 영 점 일 포인트 더 낮게 발표가 되면서 나스닥 선물이 일 퍼센트대까지 급등을 하네요. 씨피아이 발표 나고 나서 일단 오늘 씨피아이가 아홉 시 삼십 분 예상치보다 음, 이 점 구였는데 이 점 팔로 발표가 되면서, 예, 이 점 팔로 발표되면서 일단 나스닥 선물은 급등으로 일단 시장에 화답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 어, 일단은 많이 올라주기를 좀 바라, 봐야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방산 쪽은 오늘 좀 종목군들이 많이 밀린 종목도 있고 버틴 종목도 있는 것 같은데, 일단 단기적으로 시장이 그간 빠지는 과정 속에서 방산과 조선이 셌기 때문에 다른 종목군들이 올라가게 되면 이쪽에서 조금 차익 매도 물량은 나올 수도 있겠다 정도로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대신 워낙 지금 이슈나 이런 게 지속성을 가지고 실적이라든지 모멘텀이 가장 좋은 섹터이기 때문에 많이 밀렸을 때는 적정 구간에서 다시 보는 것도 어떨까. 특히 이제 독일의 라인메탈이 호실적을 발표를 하면서 또 칠 퍼센트 정도 급등을 하고 있는데, 이 가이던스가 좋죠. 독일 애들의 이야기가 가이던스가 워낙 좋기 때문에 그냥 쉽게 죽을 섹터는 아니겠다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특히나 현대로템은 많이 밀리게 되면 이제 케이투 이 차 이행 계약인데, 어, 천 대 계약 중에 백팔십 대 나가고 또 이번에 백팔십 대 계약하는 거라 나머지 이제 삼 차, 사 차가 남아있어서 상당히 얘도 음, 지금 구간에서도 나쁘지 않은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로봇 섹터의 흐름 참 양호한 것 같고요. 대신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이제 오늘 확실히 대주주가 바뀌어서 정정 공시가 나왔는데, 어, 로봇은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이따 차트를 보면서 한 번 더 언급을 하겠지만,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만약에 급락을 하게 된다면 그와 동시에 다른 로봇들이 같이 빠지냐 안 빠지냐 이게 중요할 것 같고, 최근에 보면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지속 하락을 하는 과정 속에서도 클로봇이 급등을 하고, 그 다음에 뭐 원익홀딩스도 같이 따라 올라왔으며 하이젠 알앤엠이라든지 티로보틱스, 로보티즈 등등 차별화된 로봇 안에서의 흐름이 진행이 됩니다. 로봇은 일단은 소프트웨어 쪽에서는 확실히 이 클로봇이 어제 뉴스를 어, 한번 여러분들 체크를 해 보시면, 어제자 뉴스를 보시면 어, 유니트리의 소프트웨어를 독점 납품하고 그 외 이십 개 업체의 소프트웨어를 독점 납품한다, 독점 계약을 한다, 문의가 쇄도한다. 이 내용은 제가 보기에는 상당히 고무적이었던 내용이었습니다. 클로봇이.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음봉이지만 내일 이음봉이라든지 삼음봉 이런 자리를 좀 노려보는 것도 지금은 나쁘지 않을 것 같고, 로보티즈도 상당히 괜찮은 부분이라 로보티즈도 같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하드웨어 부분에서는 사실상 중국을 이기기가 우리나라가 어렵습니다. 예, 예, 완전히 독보적인 하드웨어 안에서 이 경쟁력이라든지 이런 거를 확실하게 갖추고 있다면 모를까, 그렇지 않다면 차라리 소프트웨어가 더 나을 수도 있겠다 생각이 좀 들고요. 화장품 섹터 수출 데이터 좋다라고 말씀드렸고, 굉장히 이 좋은 상태에서 뭐 기본적으로는 오이엠사를 봐야 되는데요. 지수가 좋고 하니까 계속 종목군들이 잘 안 눌립니다. 눌리게 되면 눌리게 되면 오이엠사들 위주로 잘 보시면 좋겠다 싶고요. 오늘 씨엔씨 엔터가 인터내셔널이 많이 올랐는데, 어, 아이알을 했대요. 아이알 가운데 해외 고객사가 엄청나게 많은 물량을 엄청나게 물량, 물량을 발주할 계획을 가지고 있어서 국내가 조금, 어, 잘 안 되더라도 해외향 물량으로 싹 채우고도 남을 것 같다. 근데 아직 발주가 안 됐다. 딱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일단 바닥권에서 초대량 거래가 터져 있으니까 이런 흐름이 어떻게 되는지 정도만 체크하고 보면 될 것 같네요. 오늘 밤 일단 씨피아이는 잘 나왔고, 그로 인해서 나스닥 선물은 일 점 오 퍼센트대까지 올라가 있기 때문에, 어, 종가만 여러분들 체크하셔서 내일 아침에 신경 쓰시면 될 것 같고, 일단 내일 선물 옵션 만기 같은 경우에 뭐 지수가 이, 삼 퍼센트 빠지지 않은 이상은 외국인들은 그냥 손, 손실이 크게 잡히기 때문에 이거를 손실 확정할 이유는 없겠죠. 점, 제가 볼 때 전액 롤오버 시킬 것 같다. 그러면 이러한 변동성은 이번 달이 아니다. 예, 만기 이후가 변동성이 우리나라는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 보겠습니다. 또한 우리나라만의 지금 이벤트가 있죠. 윤 대통령에 대한 기각이냐 인용이냐 라는 부분인데, 이로 인해서 시장에 혼란이 오고 변동성이 왔을 때 뭘 사야 될지 여러분들은 종목군들을 생각해 놓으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시간외 현대중공업이 좀 올라왔는데요. 그런 거는 따라서 할 부분은 아닌 것 같고, 시간외 그 밖에 이제 뭐 올릭스 탈모 쪽도 뭐 한다. 대표이사 인터뷰가 이쪽에서도 조만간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다. 뭐 이거를 제외하면 뭐 특별한 종목은 없는 것 같습니다. 자, 나스닥 지수를 잠깐 볼게요. 이거는 나스닥 선물인데요. 방금 이제 올라와 가지고 아까 볼 때는 영 점 팔 퍼센트 정도, 정도 있었는데 급격하게 지금 올라오면서 나스닥 선물이 지금 불을 뿜고 좀 올라오고 있는 모습이고, 일단 이게 이제 피보나치 비율에서 고점과 저점을 연결해 놓고 길쭉 반등이, 어, 보통은 세다 싶을 때는 영 점 오 퍼센트, 영 점 오까지 반등을 하는데 여기까지는 이 저항이 축이 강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영 점 삼 정도까지 이렇게까지 반등하고 이렇게 올라가면 모를까. 아무튼 이 정도 갔다가 좀 밀렸다 다시 가는 뭐 그런 흐름으로 예상을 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과거 지금 현재 미국 시장의 형태가 이렇게 갈지 아니면 그냥 단순한 조정으로 갈지 사실은 그 누구도 알 수는 없죠. 그 누구도 알 수는 없는데 그런 부분들이 지금 민감하게 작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예상은 하고 좀 봐야 됩니다. 예전에 미국 시장 조정을 볼 때도 여기서 이렇게 빠지고 영 점 오까지 빠르게 반등을 하고 빠져서 여기에서 다시 이 저점을 이탈을 시키고 다시 올라오면서 또 영 점 오까지 빠지고 박스권 이탈, 그리고 반등. 이 흐름이 주기적으로 나왔기 때문에 이게 하락의 초입이라면 미증시 하는 사람들은 올라왔을 때 비중을 줄이고 대응 전략을 짜야 된다, 이렇게 좀 보여지고요. 국내 증시는 뭐 따로 볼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일단 지수적으로는 국내 시장은 워낙 지금 별개로 가는 것 같고, 시장이 빠질 때도 사실상 미국 시장 빠져가지고 갭하락 나와도 지금 다 코스피는 양봉으로만 마감을 시켜버리니까 그만큼 강한 거죠. 하락이지만 양봉이고 하락이지만 양봉이고 갭하락에도 양봉이고 갭하락에도 양봉, 양봉, 양봉이기 때문에 내일 이런 앞에 고점이 있기 때문에 지수가 넘겨서 갈지 아니면 여기 있는 이십일선에서 저항을 받을지 정도. 그리고 코스닥 <clears throat> 코스닥 기준에서는 상대적으로 코스닥은 조금 약한 게 제약바이오가 지금 못 가서 상대적으로 지금 오히려 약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코스닥도 이 이십일선에서 일단 맞고 빠졌다 다시 올라가든지, 좌우지간 제약바이오가 가야 코스닥은 올라갈 것 같아요. 시가총액 상위가 전부 제약바이오니까. 자, 종목군들 좀 보면요. 일단 한화오션. 일단 한화오션이 오늘 장대 음봉이 나왔습니다. 여기에서 다시 올라가가지고 이 구간을 일단은 넘기지 못하면 단기 고점이 만들어지겠죠. 어찌됐든 수많은 종목군들을 보면 예를 들어서 뭐 엔켐하고 비교하기는 좀 그런데, 엔켐하고 비교하기는 좀 그런데 뭐 이렇게 가다가 이 볼밴을 돌파하고 쌍봉을 만들고 깨지면 여기에서 단기적으로 조정이 좀 깊어요. 그리고 이런 구간에서 바닥 잡고 한 번 더 하고 빠질 때 진짜 크게 빠지는 거지. 그 다음에 그리고 이수페타시스 몇 개만 좀 보면 과거에 이수페타시스도 고점을 만들 때 상당히 가파르게 가다가 여기에서 쌍봉 비슷하게 만들고 빠질 때는 급격하게 빠집니다. 아마 대장주들은 이런 형태가 나올 거예요. 한화오션도 한화오션도 여기서 일단은 뭐 왼쪽 어깨, 머리, 아직은 오른쪽 어깨가 나오지 않았으니까 이렇게 있다가 빠졌다가 이렇게 올라오면 좌우지간 어깨가 만들어질 겁니다. 그 구간에서 더 간다 생각하면 안 되는 부분이지 않을까. 일단은 더 가더라도 이 수렴과 조정의 구간이 필요하지 않을까 일단 생각이 들고, 현대중공업도 지금 현재 이 구간에서 횡보인데요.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시간이 지금 일, 이월 달에 발주가 안 나오고 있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발주가 늘어난다든지 뭔가 엠알오에 대한 뭐 특별한 수혜 이슈가 더 나온다든지 하는 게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선은 더 가기는 좀 어려운 것 같다, 지금은 이런 생각을 좀 들고요. 삼성중공업도 사실은 오늘 저는 개인적으로 삼성중공업을 좀 들어가서 약간 손절을 좀 했는데요. 좀 아쉬운 거죠. 좀 손절을 좀 했는데 어, 그간 삼성중공업은 많이 안 올라갔고, 거기에다가 오늘 이슈적으로 보면은 엘엔지씨 어, 중국의 위슨 조선사가 제재를 받고 있기 때문에 글로벌 원탑이다라는 관점이면 당연히 신고가를 치겠다라는 생각으로 좀 보고 점심 먹으러 갈 때 좀 걸어놨던 게 체결돼 가지고 여기에서 반 팔고 나머지는 약손절로 좀 나왔는데요. 이 구간에서 돌파를 못한 게 너무 아쉬운 거죠. 여기 구간에서 좀 걸어놓은 게 체결이 안 된 게 아쉬운 거고, 좀 좌우지간 좀 아쉬웠습니다. 특히나 이제 프로그램이 오전에는 굉장히 강하게 들어오다가 한화오션이 밀어 밀려버리니까 다 같이 밀려버린 흐름이었고, 보통 이제 강하게 돌파했던 지점들이 중요하죠. 여기가 이제 이 음봉이라든지 의미 있는 음봉을 강하게 돌파했으면 적어도 만 사천팔백오십 원은 지지를 해줘야 될 구간에서 한화오션이 아예 폭락을 해버리니까 여지없이 종목군들이 다 밀려서 마감이 됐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클로 현대로템 현대로템은 어제 중배로 넘어오고 시간외에서 계속 분할로 좀 샀어요. 그래서 시간외에서 좀 더 사서 비중을 좀 많이 가지고 넘어와서 그냥 시가 삼 퍼센트 떠도 나쁘지 않은 흐름이었고, 시가 재돌파할 때 원래는 이거는 봐야 되는 종목이죠. 시가가 재돌파할 때 사실은 이때 거래대금이 굉장히 많이 터졌는데 기대감이 있는 종목이었으니까 이 구간은 좀 봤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매매를 좀 하지 못했고요. 오늘 보면 거래대금 터진 종목군들 안에서 한 세네 종목이 좀 의미가 있었던 것 같아요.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의 강세 속에서 사실 한화비전이 올라올 때 뭐 이슈가 사실 없었습니다. 저도 보면서 티씨 본더 납품을 하나 뭐 이런 생각은 할 수 있는데요. 어, 이런 생각은 할 수 있는데 여기서 프로그램이, 얘도 프로그램이 들어온 거죠. 프로그램이 여기서 한 백억 정도 있다가 여기 돌파하면서 요 자리에 한 백오십억 들어오고 올릴 때 한 백억 들어와서 이렇게 강하게 올렸으니까 말 그대로 프로그램이 들어와서 주가를 뚫어주면서 올렸다. 이 횡보의 이 구간, 돌파하는 이 구간이 매우 좋았는데 어, 내용이 없다 보니까 이거를 잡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만 하고 매매를 못했던 것 같습니다. 이 티씨본더 납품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신고가를 돌파해 놨으니까 내일 지켜는 봐볼 것 같고요. 로봇 중에 클로봇이, 클로봇이 지금 사상 최고가를 오늘 장중에 갱신을 하고 음봉 마감을 했는데요. 어, 올라올 때마다 거래 대금이 어마무시하게 터져요. 그리고 소프트웨어 기업 중에서 저도 그 전에 이렇게 대단한지 몰랐는데 어제 기사가 참 좋았던 것 같고, 내일 오일선 근처 오일선 근처 눌러주면 한 번 정도 아침에 그것도 일, 이음봉으로 매매 대응을 한번 해볼까 어, 생각을 하고 관심 종목으로 좀 뽑아놓은 종목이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로봇 보면 로봇 티로보틱스도 굉장히 강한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데 나중에 조정 때 봐야겠고, 로보티즈도 나쁘지 않은 흐름 이어가고 있습니다. 단지 이 앞에 지금 물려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겠어요. 그래서 이 구간을 쉽게 돌파하기가 어려워서 매물 소화 과정을 이 종목은 지켜봐야 되겠다 싶고요. 한국콜마나 코스맥스나 맥스나 시장이 조정을 받을 때 좀 조정을 받을 때 좀 봐야 될 종목이다 생각이 들고, 다시 이제 뭐 에스오에스 랩이라든지 자율주행 쪽도 최근에 사실 테슬라 급락과 함께 엄청나게 종목군들이 많이 빠졌는데요. 지금부터는 이런 종목군들 바닥을 좀 잡아내는지 흐름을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해서는 뭐 에이치디 현대건설 기계라든지 이런 종목군들이 있지만서도 지금 구간에서는 또 제가 볼 때 러시아와 뭐 이런 협상이 잘 안 될 것 같다라는 느낌이 좀 이제는 또 들어요. 그래서 한 방에 안 될 거기 때문에 이런 종목군들이 또 협상 결렬이다 뭐다 해가지고 또 급락을 하겠죠. 그러면 그때 급락할 때 보고 많이 오를 때 팔고, 이렇게 재건주 쪽은 포지셔닝을 해서 종목군들을 보면 좋겠다. 종목군들을 보면 좋겠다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여기까지 짱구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